유승아, 열심히 보고 있어.
얘 눈을 떴다 가, 감았다 떴다 감았다 해.
어, 떴다 또. 응. 취하신 것 같은데요? 분유에. 응. 엄마? 엄마? 아빠? 유승아, 아빠? 안녕하세요. 유승아, 엄마. 응? 응, 배 아파. 아이고, 배 아파.
됐죠?
어, 그래도 한, 네.
이십 분?
그럼 됐어, 괜찮아. 나머지 먹은 건 이거 오십 먹었잖아. 삼십, 저기 여섯 시 십 분에 먹고.
잠깐만요. 눈, 눈 감아봐.
눈부터
눈. 코 물 들어갈 것 같아. <laughs> 얘 찌푸리는 거 봐. 응?
조금만 음, 하실 때 드세요.
네네.
그리고 이제 컨디션 안 좋을 때는 좀 피하시고 여름에 메가 촬영 좋은데 겨울에는 뭐 세 번 하셔도 되고 네 번 하셔도 되고
아, 네.
알았어, 기다려.
충분히. 엄청 잘하시네.
기다려.
다른 분들 저 절대 못해.
가만히 있어.
아, 진짜요?
음.
가만히 있어.
땅콩당 시간이다.
네. 음. 음.
이렇게. 응, 꽉 잡아. 어디 알아서 꽉 잡네요.
여기서는 이제 사모님 보실 때 여기 잘 보고 있으면 돼요. 이렇게 머리 안 부딪히게만.
아.
음. 제가 보고 있어요.
네.
손도. 응?
손은 이따가 해도 돼요.
해줄게. 울지 마.
근데 요 겨드랑, 잠깐만요.
겨드랑이.
겨드랑이를 잡으시면 더 좋아요.
아, 여기.
응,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알았어, 알았어.
상관이 있어요.
어, 울지 마, 울지 마.
아니면 이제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사모님이 하셔도 돼요.
응.
네. 어, 애기 머리
응.
응, 잡.
박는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 됐. 아,
했잖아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손으로 하잖아요.
아, 반대쪽. 네.
어, 하는데 이제 요것도 어설프게 돼요.
네.
그러면 이렇게 잡으셔도 된다고. 겨드랑이 하나 잡았죠? 얘를
울지 마.
어, 머리, 머리, 머리.
어, 어, 울지 마, 울지 마.
음.
다 왔어, 나왔어, 왔어. 울지 마, 울지 마.
살살살살 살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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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해, 따뜻해. 어, 어, 알았어.
또 그냥 헹구시면 하면 돼요.
응, 응, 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왜, 왜?
하는 거예요.
네.
끌어버려요.
잠깐만.
그냥
애기 머리 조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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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와봐, 한번 와봐.
앉히시면 돼요. 그냥 앉혀서.
어, 아니야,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음.
울지 마. 어, 뜨거워? 왜 그래, 왜? 안 돼, 움직이면 안 돼. 어, 알았어. 뭔가, 뭔가 좀 뜨거워하는 것 같아. 응, 어, 울지 마. 응, 응, 응.
손 꽉 잡는 거.
다 했어, 다 했어. 어, 허리야. 씨.
허리 아프죠? 이게 쓰기 얼마나 허리 아픈데.
아, 다 했어, 다 했어.
조심해.
이 팔 잡아. 팔 일로 와. 얼굴 팔 대니까. 이 팔 잡아.
손을 감싸.
팔, 여기도 팔 잡아.
다 했다.
나와라, 나와라. 다 했어.
음.
아이고, 다 했다.
이쁘 다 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다 했다. 아이고, 잘했네.
어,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이쁘 잘했어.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잘했다.
아이고.
가만히 자면 그래서.
한쪽 팔, 여기.
참 아빠들이 어렵다. <laughs> 이랬는데.
아빠 땀 다 했어. 네. 그렇게 저.
국정원 미주팀장 최창호가 강인구 씨에게 특수활동비 오억을 약속했습니다. 내에서 마약을 유통해 주세요. Sir. 진짜 마약 상이 된 것처럼 행동해야 합니다. You want more money?
Is it food? It's a lot out in here.
Then take it. This is good for your intestines.
기저귀 갈러 가자.